어느 흐린 겨울날, 압구정의 한산한 골목길. 누군가 미세먼지를 즐기고 있다. 바로 오늘의 운전사 지애다.
무슨 일이시죠?
지애 씨 차인가요?
네, 사 차입니다.
차 이름 뭔지.
어, my car name is 루루. 루루.
평소에 운전을 자주 하시나요?
어, 요즘 취미이자 특기가 드라이브라고 할 수 있죠.
차 수리를 맡긴 횟수가 혹시 몇 번이나 되시는지.
음, 차 수리라.
같은 시간 학동로 이십오 길에서 지애를 기다리고 있는 누군가.
여보세요? 도착한 지가 언젠데 지금.
빨리 안 올 거야?
끊어.
빨리 와.
끊어.
네, 기사님 돈 안 준 수가 있으니까 빨리 오세요.
아, 알겠어요.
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머.
준이가 뽀얀뽀얀 길로 달려줄게요.
지애는 어떤 순간에도 서두르지 않는다.
아, 진짜 유지애. <laughs> 막 이래.
이러고 있는 사람은 지애 씨의 동생이자 둘도 없는 천적 예인이다.
어이, 택시!
회전입니다.
드디어 만나게 된 두 사람.
이어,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어, 뭐 연예인 아니에요?
타, 타, 타.
지애와 예인이의 맞따라 멋따라 드라이브 시작.
언니.
응? 자, 기다려봐. 말 시키지 말아봐.
어, 집중해야 돼?
아, 아직 기다려봐.
알았어.
어, 뭐야? 아, 밖에 있는 거구나. 모기가 있어.
안 죽고 용케 살았네. <laughs>
그럼 너 같다. 하루살이 마냥.
예?
삼백 미터 앞
유지애를 만나면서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지연이한테 혼이 안 날까? 어떻게 하면 지연이한테 안 맞을까? 어떻게 하면은 지연이 눈에 안 띌 수 있을까만 고민하면서 살다 보니까 <laughs> 하루살이 인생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방금 혹시 제 머리에 누가 똥 쌌나요?
아, 나 벌써 멀미나, 너랑 방송하려니까.
아, 원래 본인이 운전하면서도 멀미가 나고 그러는 건가?
오백 미터 앞 강남 을지병원
<laughs> 엄마!
너 나한테 잘해.
앞에서 신사역 방향
안 그러면 박아버린다.
아, 나 오늘 진짜 살아서 갈 수 있지?
좌회전입니다. 이어.
아, 저 항상 멀미약 먹고 차 타는 스타일이거든요.
야, 왜 손잡이를 그렇게 꽉 잡고 있어?
강남 을지 병원 앞에서 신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아, 나 습관이야, 습관이야.
이어 일, 이,
언니 진짜 운전 잘한다.
지금 언니, 본인을 언니라고 표현하신 거예요, 지금?
나 처음이지 않냐? 진짜 한
오, 나 지금 약간, 나 지금 티 안 냈는데 진짜 진심으로 소름 끼쳤어, 나 지금.
지금 나 팔 년 만에 언니라고 한 거
어,
오백 미터 앞
처음이지 않냐?
왜 그래? 뭐, 왜 안 와주더라고.
신사역에서 한남대교 방면
아, 차, 차 모니까 약간
아, 약간 참아는 언니 약간
우회전입니다. 옳지 잘한다.
어,
이런 거 하고 싶었어?
이어서
응.
알았어, 오늘 언니라고 부를게.
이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일단 어디 갈 거냐면 지금 칠십칠 년 된
네. 응.
잠시 후 유턴할게요.
어, 아이스크림 가게를 갈 거야.
스무스하게 느낌 아니까.
아, 그러니까 완벽하게 언니 가고 싶은 대로 짰구나.
어, 칠십칠 년 된 미국에서 유명한 행복을 주는 아이스크림 가게래.
어. 어.
근데 그게 한, 한국에도 있다고 하더라고.
행복주는 나갔네? 어. 아니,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곰곰이.
응.
약간 이 유튜브가 이 고란이 없으면 돌아가질 않더라고.
이제 안 나와도 돼요. 이제 출입, 아, 출연 금지입니다. 출연 금지. 출연 금지 써주세요.
지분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어, 몇백 원?
어. 아니야, 나중에 돈 벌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줘.
몇 불 떼줄, 떼줄 게 뭐가 있어요, 지금. 정예인 떼, 정예인을 왜 떼줘? 정예인이 돈 내고 출연해야지.
네? 어, 아이스크림 먹고 혹시 밥도 사줘?
옳지 잘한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언카 쓸게, 언카.
언카, 오케이.
언카.
근데 솔직히 이거는 진짠데 지연이는 밥을 잘 사줘. 근데 그만큼 나도 언니한테 잘 사주지 않아?
옳지 잘한다.
어, 그치, 그치.
응.
통 크게 쏘지, 너는 한 번 살 때.
약간 우리 둘 다 성격이 비슷해서 그래.
맞아, 맞아. 그래서 안 맞나 봐.
응. 왜? 우리 잘 맞지, 우리 정도면.
일 킬로미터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
안 맞는 건 진짜 안 맞아.
짝짝짝짝.
그럼 그날은 이제 빨리 헤어져야 되는 거야, 그냥.
맞아, 맞아.
약간 바이브가 오늘 서로 안 맞는다. 이러면은 집에 갈까? 어, 그 집도 심지어 같아. 짜증나게. 어.
짜증나게.
<laughs> 그냥 집으로 가. 엘리베이터에서 또 즐겁게 헤어져. 또 봐, 언니. 이러고 이제 가는 길에 다시는 안 봐야지. <laughs> 조만간 거리두기 해야겠다. 하고 싶은 말에 반에 반에 반 정도 하고 있어요, 지금. 더 막 수많은 드립과 수많은 생각들이 제 머리를 이제 스쳐가는데 이제 그 노래 있죠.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 이거잖아요. 그 상황 될까봐 제가 그냥 조용히 있는 거예요.
자연을 느끼고 있는 거야, 지금?
어, 나 혹시 언니 차에 토해도 돼? <laughs>
멀미나? 야, 너가 빈속이라 그래.
나 빈속이라 그래.
나도 지금.
절대 지연이가 운전을 못해서가 아니고,
너 빈속이라 그래. 내가 볼 땐 너 빈속이면 약간 속이 안 좋은 것 같아.
어, 빈속이라 그렇습니다. 궁금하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칠십칠 년 된 아이스크림 가게?
쳐보지 마.
아, 궁금한데?
나 자꾸 부끄러워요.
진짜 맛있어. 걱정하지 마. 오래 가는 만큼
그래?
삼백 미터 앞 국립현충원에서
너무 기대된다.
여러 개 시켜주지.
진짜.
한강대교,
헉, 진짜?
어.
양화대교 방면.
다행히 그 누구도 토하지 않고 아이스크림 가게에 도착했다.
그곳은 바로
어, 어.
겁나 배스킨라빈스네?
드라이브 스루야. 너 이런 데 와봤어?
아, 와.
여기 맞아? 칠십칠 주년대 <laughs> 행복을 주는.
당했다. 지금 당했구나, 내가. 나는 진짜 나 그 얘기 듣자마자 그 베라인가 생각을 했어. 나 설마 베라겠어. 그러려고 한 시간 걸리는 거리로 간다고? 이 생각을 했는데 이제 베라인 거 보고 조금 열이 받았지만 저는 심성이 착한 아이기 때문에 금방 음, 이 마음을 이렇게 가라앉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이스크림이요. 그 민트 초콜릿 칩으로 <laughs> 컵으로 어, 싱글 레귤러 하나랑요.
쿠키앤크림 싱글 레- 레귤러 컵하고 민트 초코 싱글 레귤러 컵이랑 glazed 케이크 여섯 개 맞으세요?
아, 뭔가 배스킨라빈스
아, 네네네, 맞아요.
네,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같았어.
야,
여기가 칠십칠 년 전통을 자랑하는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여기요.
쪽 도로입니다.
처먹으니까 맛있냐?
어, 나 좀 살 것 같아. 그냥 뭐.
너 옛날에 행사 끝나고 맥주 사서 <laughs> 먹으면서 집에 가고 있어.
맞아, 맞아. 근데 그리 좋지 않아.
엄마.
반, 딱 반 먹었을 때까지만 좋고, 차에서
아니, 맥주를 집에서 <laughs> 가지고 온 게 웃겨.
맥주 내가, 아니야, 아니야. 맥주 가져오지 않았고, 편의점에서 샀어.
아니, 편의점에서 샀나?
응.
맞아, 맞아, 맞아.
처음에 언니들이 배고프다가 편의점 가자 해서 나도, 아, 난 배는 안 고픈데 일단 가볼까? 맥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때 매니저 오빠한테 슬쩍 물어봤어. 혹시 저 맥주 사도 돼요? <laughs> 저 성인인데. <laughs> 이러면서. 이러면 맥주.
행사 끝나고 올라오면서 맥주 먹는 아이돌 우리밖에 없을걸?
근데 딱 반캔까지가 좋았어.
그 이후로 나도 한번 너 따라서 먹었잖아.
어, 저 스텔라 제일 좋아합니다.
응? 뭐래? 하겐다즈. 아, 하겐다즈가 아니라. <laughs> 맥주 하겐다즈가 아니라 그거 뭐냐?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블랑. 맞다, 블랑. 리나, 다음에 갈 곳은 <laughs>
응. 네, 설명해봐. 얘기해봐. 어디 한번 들어보자.
시애틀에서 유명한 커피집이야.
응.
이제 몸이 추우니까 좀 따뜻하게 너 티 같은 거 먹어야 되잖아.
음. 아, 드라이브 스루로 스타벅스 가겠구만.
<laughs> 아니야.
아, 나 스벅에선 그거 좋아해. 유자 민트티. 미리 말하는 거야, 그냥. 그냥 말하는 거야. 그럼 도넛 사지 말고 스벅에서 샌드위치 먹을걸. 아, 좀 미리 말 좀 해주지, 스벅 간다고.
시애틀에서 유명한 커피집이라고 몇 년, 몇 번을 말하니?
아, 진짜? 그럼 뭐 이따가는 파리에서 제일 유명한 빵집 가겠다.
아니, 아니.
파리바게뜨.
<laughs> 시애틀에서 일 호점이 있는 커피집이야.
아, 오케이.
하지만 예인은 유자 민트티도 샌드위치도 먹지 못한다.
야, 그리고
왜냐하면 지애가 길을 잃었기 때문이다.
경로, 경로 이탈, 경로. 아니야, 이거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아니야, 여기도 아닌데?
진해가 뽀얀뽀얀 길로
아이, 망했다.
어, 쉣.
이런 젠장.
어, 쉣. 어디 터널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어, 스트레스.
아, 괜찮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Calm down, 예인.
괜찮아, 괜찮아.
캄 다운.
아, 괜찮아, 괜찮아.
왜 띵띵 저기 터널로 가요.
아, 얘, 얘 지금, 얘 지금 터널이라서 못 잡는 거야.
이어
차가 막히네? 오늘따라.
뻥 뚫린 도로 냅두고 지금 터널로 들어오면서 지금 차가 막 막히쥬?
터널을 특별히 좋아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터널이요? 터널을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 좀 아늑하고 좀 이렇게 좀 각박한 이런 세상 속에 어,
저 진짜 가고 싶었거든요. 그 신림 디티점. <laughs> 근데 못 가서 진짜 아쉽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저희 집 근처에 거기가 있거든요.
니네 집 근처에 시애틀 있어? 정리, 누구한테 욕하고 있지?
응? 혹시 어떻게 알았지?
어이가 없네. 어, 예인아 시원해. 지금 뜨겁지? 열받아서 그래. 나 너가, 너 때문에.
어, 해줄게. 너 때문이야?
지금 뜨겁지?
확실히 나 때문 맞아?
잠시 후
<laughs>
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아, 성질 나는데 쟤 욕도 못하겠어.
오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그, 그래서 어디가?
비밀이야. 너 왜 자꾸 맞춰?
아니, 설명 빨리 <laughs> 살짝 설명해봐봐. 이번에는 몇 년 전통이야?
재미없게. 전국 방방 곳곳에 맛있는 음식들을 모아뒀어. 네가 약간 뷔페처럼 먹어도 돼.
와,
오랜만이지?
와, 오랜만이지.
오랜만 아니야?
왜냐면은 요즘에 여행을 못 다니니까 휴게소 올 일이 없죠.
어.
행사를 안 가니까.
그치.
지애가 하루 종일 달려 도착한 곳은 바로 한국의 메카 시흥하늘 휴게소다.
응.
여기는 그 칠십칠 년 정통 아이스크림 가게는 없나?
거기, 거기밖에 없는 거라니까?
아, 진짜?
야, 위에도 있어.
그럼 여기는 시애틀에서 제일 유명한 커피 가게는 없나?
푸드코트. 거긴 시애틀, 거기만 있다니까? 그, 지나왔잖아.
아, 그런 거야.
어.
아, 있을 법도 한데 없네.
없어, 없어.
그럼 스벅이 있나?
십 점 만점에 한 구 점 팔? 이 퍼센트, 영 점 이, 영 점 이 퍼센트 부족했다. 아, 이 퍼센트 부족했다.
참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내가 잘 살아왔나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돼요. 뭔가 아, 내가 끽하면 곧 죽겠구나. 그거 기억나? 우리 둘이 붙어서 그 스쿨어택 그 스쿨어택에서 언니랑 나랑 둘이 낙오돼가지고 그 전에 휴게소 같이 다니면서 뭐 먹었잖아.
어.
만 원 가지고.
그때 그것 때문에 낙오된 거야. <laughs>
먹다 늦어가지고.
예인이는 뭐 영광이죠, 예인이는 지금. 감사하다고 절을 해야죠, 저한테.
지애 언니 성질머리가 얼마나 더러운지 궁금하다. 그럼 이제 카메라 끄고 같이 차 한번 타보세요. 그럼 이제 모든 게 궁금증이 해소가 됩니다.
끝이에요?
어? 우리 먹은 거다. Famous glazed 도넛. 와우! 여기도 파네요.
오늘은 두 사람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날로 남을 것이다.
아, 야, 야, 나
어, 저게 되게 여기저기 많이 파는 되게 유명한 건가 봐.
진짜 당황스럽다, 야. 어이가 없어.
아, 근데 거길 못 가서 너무 아쉬워. 우리 지애는요, 치즈를 잘 못 먹어요.
오백 미터 앞 금천 아이씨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먹는 치즈가 홍대에 파는 치즈쌈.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직진 방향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그건 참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치즈 안 먹어, 거기서.
거기서 치즈 안 먹어?
응.
정정하겠습니다. 우리 지애는요, 그냥 치즈를 안 먹어요.
저 어이가 없네.
아주 그냥 까탈스러워 죽겠어요. 우리 지애는요,
쓸데없는
삼백 미터
운전을,
건,
앞 금천 아이씨에서
운전을 잘 못해요.
쓸데없는 건 잘라야지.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직진 방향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근데 본인이 운전을 잘하는 줄 아니까 잘한다고 칭찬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되게 좋아해요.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아, 열받아. 덥네.
우리 지애는요, 더위를 많이 타요. 자꾸 옆 사람 때문에 더운 거라고 하는데 그냥 본인이 열이 많은 거거든요. 그냥 나 때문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돼요. 우리 지애는요, <laughs> 화가 많아요.
미쳤나 봐.
입도 가끔 조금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아, 무서워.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직진 방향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험하고 주먹으로 정수리도 막 망치 때리듯이 때리곤 하는데 그렇게 막상 맞으면 아프진 않으니까 그냥 좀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몇 대 맞아주세요.
맞아줘요. 그래도 너무 자랑스럽다, 유지애.
왜?
다 커가지고 이렇게 혼자 운전도 하고 다니고. 잘 컸어.
미쳤나 봐, 진짜.
잘 컸어, 유지애.